아사 왕의 아들 여호사밧이 왕이 되었습니다. 이스라엘에는 다윗, 솔로몬, 그리고 솔로몬이 마지막에 우상 숭배하니까 여로보암에게 10지파를 떼어주어서 북이스라엘, 그리고 다윗을 통한 메시아가 오는 길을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기 때문에 유다 지파, 그리고 함께 베냐민 지파, 이렇게 해서 남유다를 이루어서 나눠져 버렸습니다. 르호보암 때 나눠져서 이제 북이스라엘은 하나님께서 솔로몬이 우상숭배에서 떼어줬지만 우상숭배하는 길로 갔고, 그러니까 개혁을 했는데, 개혁하길 원했는데 오히려 더 우상숭배했고, 그리고 잘못된 제사, 더 많은 잘못이 그들에게 있었고, 그리고 나서 남유다 속에서는 대부분 그래도 어느 정도는 선한 왕들이 참 많이 있었습니다. 아사왕, 그의 아버지 아사왕도 선한 왕으로 분리됩니다. 마지막에 전쟁 때 정말 하나님만 의지했었는데 다른 나라에 이렇게 지원을 하면서 끌어들이는 그런 모습을 하나님이 싫어하셨고, 그리고 마지막 죽음 속에서 질병이 들었는데 하나님께 묻지 않고, 먼저 하나님께 묻지 않고, 먼저 하나님께 찾아가지 않고 의원에게 찾아갔다. 우리가 병원을 분명히 갈 수 있고 약국도 갈 수 있습니다. 그런데 치료가 하나님 안에 있다는 것을 우리가 인정해야 되는 겁니다. 인정하지 않고, 그래서 아사가 의원에게 먼저 간 것은 하나님의 인정함이 식어졌던 하나님의 아쉬움을 거기에 표현한 것이다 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선한 왕으로 기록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아사를 대신해서 여호사밧이 왕이 되었는데, 이제 여호사밧에 대해서 계속 나타나는데 17장, 18장, 19장, 20장 굉장히 많은 분량이 여호사밧 왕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호사밧은 오늘 본문에서 두 가지로 표현할 수 있다면, 하나는 전심으로 하나님을 찾은 왕이다. 전심으로 하나님을 찾은 왕이고, 또 두 번째는 이제 전심으로 찾는 길 가운데 하나인데 좀 강하게 특징되어지는 부분이 체계적으로 양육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이게 영적인 리더들이 있고요. 그래서 족장들 뭐 이런 리더들이 있고, 방백들이라는 리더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레위지파, 그리고 제사장들의 영적인 무리들이 있는 것이죠. 그 두 분류를 잘 활용해서 양육했다라는 부분이 특징적으로 나타납니다.
역대하 17장 이렇게 말씀을 한번 다시금 되새기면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그래서 전심으로 여호와를 이렇게 구했던 왕이다 라고 하면서 그가 뭘 했느냐라고 하면 첫 번째 보니까 1절에 아사의 아들 여호사밧이 대신하여 왕이 되어 스스로 강하게 하여, 여기서 스스로는 하나님 없이가 아니라 하나님과 함께하는 스스로를 뜻하는 것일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을 방어하고 북이스라엘이 공격하는 것을 잘 방어했다라는 부분들 보여줍니다. 2절에는 유다 모든 견고한 성읍에 군대를 주둔시키고, 우리가 정치를 하는 사람들도 하나님의 말씀을 잘 묵상하면 하나님의 뜻대로 어찌해야 될지를 발견하게 됩니다. 견고한 성들에 그리고 요충지마다 군대를 잘 훈련시켜서 둬야 되겠구나, 이런 부분들이죠. 그리고 또 유다 땅과 그의 아버지 아사가 정복한 에브라임 성읍에 영문을 두었더라 라고 하면서 또 지키는 문을 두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그랬더니 3절에 여호와께서 여호사밧과 함께 하셨으니, 축복받는 모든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붙여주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함께 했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천사들의 소리를 통해서 보여주는 것은, 그리고 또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는 사건을 보여줄 때 가브리엘 천사를 통해서 보여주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이 함께하는 것인가? 아니면은 예수님이 오심으로 십자가 지셔서 우리가 성령님을 내 안에 모심으로 함께하는 것인가를 바라볼 때 두 가지가 다 이루어져야 되는 거죠. 그래서 함께했다. 하나님의 말씀의 길을 가니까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다. 물론 죄인들에게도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회개하게 하고 돌이키게 하죠. 근데 친밀하게 함께하는 것을 말합니다. 친밀하게 함께했다. 그럼 그 사람은 어떤 사람이 될까요? 그냥 따라다니는, 또 별명처럼 축복의 별명이죠. 형통한 사람이다 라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요셉이 그러한 사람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셨더니. 근데 요셉이 하나님을 신뢰했던 것이죠. 그리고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유혹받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의 길을 걸었던 것이죠. 감옥 속에서도 하나님을 인정하고 감사하고 그 속에서도 하나님의 일을 찾았던 것입니다. 그랬더니 하나님이 함께 하셨고, 그리고 요셉에게 나타나는 것은 형통이다. 그의 형통을 통해서 애굽이 살았고, 그리고 이스라엘 이제 나라를 이루는 놀라운 역사를 이루고, 그리고 우리에게 이루어지는 구원의 역사까지도 이루어집니다. 형통이다. 함께 하셨더니 이렇게 나타납니다. 마찬가지로 여호사밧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다. 그리고 나서 이는 그가, 그 이유가 있습니다. 이는 그가 그의 조상 다윗의 처음 길로 행하여. 다윗은 통일왕국의 왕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칭호하는 게 있어요. 다윗의 길로 갔냐, 여로보암의 길로 갔냐. 그것은 여로보암은 이제 다윗에게서 솔로몬 다음에 르호보암 다음에 쪼개진 왕인데 다윗과 여로보암을 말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다윗, 솔로몬, 그리고 쪼개진 나라 르호보암 이렇게 쭉 이어지는 거지만 다윗의 길로 갔다는 건 축복의 길로 갔다, 말씀의 길로 갔다, 하나님만을 경외하는 백성이었다라는 것이고, 여로보암은 우상 숭배하는 길로 갔다라는 것입니다. 여호사밧이 다윗의 길로 갔다. 우리의 삶에서 누구를 딱 지칭할 때, 아, 저는 다윗의 길로 갔다. 아, 저는 베드로의 길을 갔다. 아, 저는 바울의 길을 갔다. 얼마나 축복된 것입니까? 그런데 어떠한 사람에게는, 아, 저는 유다의 길을 갔다. 아, 저는 아합의 길을 갔다. 불행한 명칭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축복에, 그래서 그러한 사람, 하나님 안에서 들어있는 사람을 또한 성경 속에서는 생명책에 기록한 사람, 기록되어진 사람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4절 오직 그의 아버지의 하나님께 구하며 그의 계명을 행하고 이스라엘의 행위를 따르지 아니하였습니다. 반복해서 이스라엘 길을 가지 않았다. 그래서 다윗의 길을 갔고, 그래서 바알에게 구하지 않았고 하나님과 함께 하나님께 구하고 그의 계명을 행하고 이스라엘의 행위. 그래서 여기서는 여로보암의 길이라는 표현보다 이스라엘의 행위를 따르지 아니하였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기서 특별히 이스라엘이라는 것은 북이스라엘을 지칭하는 표현, 그러니까 여로보암의 길로 가지 않았다라와 동일한 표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나라를 그의 손에서 견고하게 하시며, 축복입니다. 누구의 손을 통해서 부흥되었다. 누구의 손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셨다. 축복인 것이죠. 우리에게도 누군가를 이름을 부르면서 누구를 통해서 베를린 땅이 복이 임해서, 가문이 복이 임해서 놀라운 축복입니다. 유다 무리가 여호사밧에게 그랬더니, 이렇게 축복받았더니 두 가지가 나타나는데, 한 가지는 많은 사람들이 그를 따르고 그리고 예물을 바쳤다. 근데 그걸 가지고 누리기도 하지만 또 백성들을 섬기는 거죠. 하나님 안에서 물질관이 분명하니까 하나님께서 물질을 부어주시는데 사람들이 자원해가지고 예물을 드렸고, 그가 부귀와 영광이 크게 떨쳤더라. 나중에 나오는 표현이지만, 그리고 두 번째는 하나님을 온전히 경외하는 사람들에게 나타나는 것은 다른 사람들이 두려워했다는 겁니다.
거룩한 두려움이죠. 아, 저는 함부로 범접하면 안 돼. 그래서 적군들도 치기를 두려워하고 이제 칠 생각도 하지 못하고 그리고 오히려 화친하고 그리고 조공을 바치고 이런 일들이 자발적으로 일어났다. 하나님께서 부흥케 부강케 해주시는 모습 가운데 일어난 것이다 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6절에 제가 제목처럼 달았던 그 표현, 그가 전심으로 여호와의 길을 걸어. 전심으로 여호와의 길을 걸어. 그렇다면 전심으로 뭘 했지? 라고 할 때 다윗의 길을 갖고 바알에게 구하지 아니하였고 오직 하나님 아버지께 구했고 그의 계명을 행했고 이스라엘을 따르지 아니하였고 산당과 아세라 목상들을 다 제거하였다. 유다에서 제거하였다. 자기 혼자만 버린다. 이게 아니라 자기의 영향력에 하나님께서 맡기신 지역이 있습니다. 그곳에 있는 우상들을 버리는 것. 우리는 이 땅에 하나님께서 이 땅에 축복을 위해서 보내신 자라고 믿길 원합니다. 그렇다면 이 땅을 위해서 복을 선포하길 원합니다. 기도하길 원합니다. 놀라운 축복인 것이죠. 그리고 나서 7절에 그가 왕위에 있은 지 3년에 그의 방백들, 그래서 아까도 그가 하나님의 길 전심으로 주님을 따랐다라는 부분, 그리고 한면에서는 잘 양육했다라는 부분인데 7절입니다. 그가 왕위에 앉은 지 3년에 그의 방백들 벤 하일과 오바댜와 스가랴, 이렇게 쭉 이름이 써서 후반부에 보니까 유다 여러 성읍에 가서 가르치게 하고, 예수님께서도 제자들에게 부탁을 하죠. 내가 너에게 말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침례를 행하여라 라고 합니다. 그리고 모세에게 야, 너 너무 지쳐있어. 너는 가르치는 것을 잘해야 돼. 그리고 천부장, 백부장, 십부장에게 나눠서 일해 라고 말을 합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을 주셨습니다. 사무엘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무엘 때 나라가 어두웠습니다. 그런데 사무엘이 나타나면서 나라가 회복되기 시작합니다. 그가 성전에서 청소를 하면서 기도하기 시작하니까 하나님께서 엘리 제사장이 아니라 사무엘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주십니다. 그리고 그 말씀으로 그가 성장하면서 그가 말씀하는 것이 다 이루어집니다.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셨고 그를 보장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인정합니다. 아, 이스라엘에 선지자가 있어 라고 하는데 사무엘을 두고 말하는 것입니다. 나라가 변하기 시작합니다. 회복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놀랍게요, 사무엘을 통해서 다윗이 준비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의 역사가 일어났던 것입니다. 이렇게 근데 사무엘이 나중에 이런 고백을 합니다. 내가 기도하는 것, 기도를 쉬는 것을, 그리고 말씀을 전하는 것을 쉬는 것을, 그 죄를 범하지 않겠습니다 라고 고백합니다. 말씀이 있었다. 그리고 사무엘은 곳곳에 돌아다니면서 말씀을 가르쳤다 라고 말을 하는 거죠. 똑같이 여호사밧도 이 영적인 진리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방백들을 통해서 유다 여러 성읍에 뭘 가르치게 할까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가, 이걸 가르쳤던 것이죠. 그리고 나서 또 8절에도 보니까 그들과 함께 레위 사람 스마냐와 느다냐와 스바댜와 아사엘과 스미라못과 여호나단과 아도니야와 도비야와 도바도니야 등 레위 사람은 특별히 하나님의 말씀으로 무장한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또 저희와 함께 제사장, 더 영적으로 무장한 사람들이죠. 엘리사마와 여호람을 보내었더니 그들이 여호와의 율법책을 가지고, 더 구체적으로 여호와의 율법책을 가지고 유다에서 가르치시되 그 모든 유다 성읍들로 두루 다니며 백성들을 가르쳤더라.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많이 묵상하고 기도하고 예배하고 말씀을 듣고 하면 믿음이 성장합니다. 그리고 말씀이 체계적으로, 그리고 성령님을 의지할 때 말씀이 내게 주어집니다. 그 말씀을 가지고 내가 견고히 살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기회를 주셔서, 그리고 그 환경을 만들어 주셔서 영혼 영혼을 섬기게 하는데 말씀으로 섬기게 하는 거죠. 그리고 그것이 이제 조금 더 구체적으로 뭔가를 하나님의 큰 역사를 이루려면 혼자 하면 안 되는 겁니다. 양육해 나가는 거죠. 그래서 양육합니까? 큰 영적인 군대를 이루었다. 이것이 참 중요합니다. 근데 그 일을 여호사밧은 했고 특별하게 기록되어 있는 부분입니다. 특별하게 기록되어 있다. 10절에 여호와께서 유다 사방의 모든 나라에, 그래서 아까는 부유하게 해주시는 그런 것을 주셨다면 이번에는 두려움을 갖게 해주었다. 그래서 여호사밧과 싸우지 못하게 하심에 오히려 적군들이 11절에 보니까 블레셋 사람들 중에서 여호사밧에게 예물을 드리며 은으로 조공을 바쳤고, 아라비아 사람들도 짐승떼 곧 숫양 7,700마리와 숫염소 7,700마리를 드렸더라. 하나님께 대적하면 그와 함께 있던 사람들이 떠나고요. 그리고 적군들이 칩니다. 칠 생각을 하는 거죠. 근데 하나님과 함께하면 하나님의 사람들이 붙고요. 그리고 적군들이 두려워하고 오히려 조공을 바치거나 협력자가 되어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이 똑같이 개인에게도 똑같이 적용되는 거예요. 하나님은 분명히 그렇게 하십니다.
그래서 저는 우리 젊은이들에게 또 우리 성도들에게 성공해라. 그런데 우리가 팔복에 대한 것을 다루듯이 세상의 복이 아니라 하나님 안에서 복을 받고 성공하는 사람이 되어라. 그리고 열심히 세상 속에서도 꼬리가 아니라 머리가 되되 하나님이 허락한 방법으로. 그런데 머리가 되려고 하는데 세상 방법으로 하면은 안 되는 거거든요. 야고보서 4장 가운데서도 너희가 얻지 못하면 기도하지 않았기 때문이다 라고 말하고, 기도해도 안 되는 것은 정욕으로 구하기 때문이다. 근데 그 앞에 딱 보면은 구하려고 얻으려고 살인까지 한다 라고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면은 하나님과 끊어지는 관계니까 하나님의 뜻대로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구하니까 하나님께서 들어주셨다. 우리가 거룩한 꿈을 꾸고 하나님 이런 일 정말 하나님이 제 인생이 한번 짧은 인생인데 하나님 그러나 또 어떤 면에서는 긴 인생, 그 인생을 가장 가치 있게 하나님 앞에 쓰임받고 하나님이 정말 이 땅에 이 시대에 하고자 하는 일들을 제가 하길 원합니다. 저를 하나님의 일에 써주시옵소서 라고 할 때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그 기도를 기뻐하면서 들어주실 것입니다. 그러한 성공을 하는, 그래서 간증을 하는 모든 성도 젊은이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13절에 그리고 나서 이런 일들이 있고 나서 12절에 여호사밧이 점점 강성하여 유다의 견고한 요새와 국고성을 건축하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는 때 지혜로운 사람은 잘 나간다고 방비하는 것을 소홀히 하지 않습니다. 힘 있다고 그냥 가만히 있지 않습니다. 오히려 성들을 견고히 하고 망대를 세우고 군사를 훈련시키고. 그런데 두 가지입니다. 하나님을 의지하지 못해서 군사를 훈련시키는 거, 군대를 많이 두는 거하고, 하나님이 주신 축복을 백성들을 지키기 위해서 군대를 많이 두는 거 분명히 달리 구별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호사밧은 하나님께서 부흥케 하셨고 부강케 해주셨는데 소홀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왕으로서의 역할을 잘했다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견고한 요새와 국고성을 건축하고 유다 여러 성에 공사를 많이 하고 또 예루살렘에 크게 용맹스러운 군사를 두었으니 군사의 수요가, 그래서 14절부터는 얼마나 큰 군대가 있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군사의 수요가 그들의 족속대로 이러하니라 라고 하면서 사실은 이 정도 지금 116만이라는 군사가 나타나는데 이런 군사는 이스라엘 전체를 합쳐도 남유다 북유다를 합쳐도 이렇게 모은 적이 별로 없는 군사가 이렇게 준비가 되는 겁니다. 그만큼 강성했다는 것이죠.
열 지파가 여로보암과 함께 있는데 이곳은 유다 지파와 베냐민 지파뿐인데 엄청난 인원입니다. 그래서 큰 용사가 아드나가 으뜸이 되어 큰 용사 30만 명, 그리고 15절에는 지휘관 여호하난이 28만 명, 그리고 16절에는 그 다음은 시그리의 아들 아마시아니 그는 자기를 여호와께 즐거이 드린 자라. 그래서 특별히 어떤 사람들을 쭉쭉 설명하는데 가장 큰 자는 누구고 이렇게 하는데 시그리의 아들 아마시아는 특별하게 붙습니다. 그는 자기를 여호와께 드리기를 즐거이 한, 여호와께 즐거이 드린 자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우리의 인생이 이런 수식어가 아름답게 따라다니면 좋겠습니다. 큰 용사 20만 명을 거느렸고 베냐민에 속한, 그리고 엘리아다는 활과 방패를 잡는 자 20만 명을 거느렸고 그 다음은 여호사밧이라 싸움을 준비한 자 18만 명을 거느렸으니 다 합쳐보니까 116만이에요. 엄청난 군대입니다. 이런 군대를 하나님께서 허락하셨다. 전심으로 전심으로 하나님을 찾은 자, 그리고 양육하기에 힘쓴 자, 전심으로 찾기 위해서 우상을 버리고 산당들을 허물어뜨리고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들을 율법으로 잘 믿음으로 양육시키기를 힘을 썼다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것을 하나님이 기억해서 아, 그가 전심으로 나를 찾은 자야, 전심으로 백성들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축복으로 임하게 한 자야 라고 기억하여 주십니다. 물론 아사왕도 그렇고 다 실수가 있습니다. 그러한 실수까지도 우리가 점검하면서 승리하는 귀한 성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여호사밧의 귀한 모습, 아름다운 모습, 아름다운 신앙의 모습, 무엇을 우리가 해야 되는지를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할 때 어느 땐가 하나님께서 사람들을 섬기게 하고 지도하게 하고 교회 안에서나 교회 밖에서나 하나님 아버지 주시는데 그때 여호사밧처럼 믿음이 준비된 자 되어서 더욱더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사람들을 통해서 성도를 통해서 나라가 복을 받고 하나님의 나라가 되어지는 놀라운 은혜가 이루어지게 도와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축복하오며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